당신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일부도 아닌, 대부분도 아닌 전부를 창조합니다. 당신이 가슴으로 돌아갈 때 사랑으로 돌아가는 것이며 사랑의 존재 상태를 반영하는 현실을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온전히 받아들이는 상태이며 다른 모든 것이 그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존재하도록 허용하는 상태입니다. 또한 모든 상태를 허용하면서도 그것들이 당신을 중심에서 끌어내는 일 없이 가슴의 중심에 머무는 것입니다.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알고 다시 한번 가슴 안의 중심에 머물게 될 때 상상하고 열망했던 고향보다도 더 고향 같은 삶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당신이 열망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당신의 가장 큰 동경입니다. 당신을 이끌고 채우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은 바로 사랑하고자 하는 당신의 의지와 열망입니다. 당신을 이끌고 채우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은 바로 사랑하고자 하는 당신의 의지와 열망입니다. 옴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